이게 이제 전이죠.
네, 전 양쪽, 양쪽.
네. 음, 네.
그리고 이건 앞, 이건 종양, 예, 종양, 여기 종양, 종양 같은 종양.
종양. 음, 음, 아, 네네.
이건 이빨 발치한 거, 그 종양 바로 앞에, 그리고 마지막.
아, 얘가 치아 상태가 나쁜 편은?
예, 깨끗해졌죠?
오늘은 늘 바쁘다는 핑계로 미뤄온 깜돌이 치석 제거를 위해 동물병원에 예약을 한 날입니다. 매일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는 치석 제거껌을 먹이고 있지만 요즘 부쩍 치아 상태가 안 좋아 보이기도 하고 살짝 덧니처럼 치열이 고르지 못한 깜돌이의 치아 사이에 잇몸이 점점 삐져나온 것 같아서 겸사겸사 구강과 관련된 것들을 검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스케일링을 받기 위해 제천에 있는 동물병원에 전화를 돌려보고 비용과 절차 등을 알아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천에는 네이버 지도에 검색되는 동물병원이 겨우 일곱 개밖에 없더라고요. 아니, 시에서 겨우 일곱 개라니. 제가 전에 살던 동네는 한 개 동인데도 불구하고 일곱 개보다 많았거든요. 근데 전체 시에서 일곱 개라니 정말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대신 알아보긴 편했습니다. 전화를 일곱 번만 돌리면 되니까. 비용과 관련돼서는 이따가 다시 언급을 할 것이고, 그렇게 이제 열두 살에 접어든 노령견 깜돌이를 케이지에 넣어서 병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면담을 하고 바로 시술에 들어가겠지 싶었는데 다행히 정신없고 부쩍거리는 병원이 아니어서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이나 개들의 치아 관리를 하는 방법에 대한 원장님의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 스케일링 않고 치석이 많이 끼면은 치주 질환이 생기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는 그 급속도로 구강세균이 증식을 하면 혈액을 타고, 혈액을 타고 패혈증이 와요.
음, 네. 음, 아, 아,
예, 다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면은 얘네들이 문제는 뭐냐면 수술을 만약에 노령견일수록 이제 수술 빈도가 높아지잖아요.
네네. 네네.
이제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면역력이 떨어져 병이 생기면 이게 치명타가 될 수가 있어요. 수술은 잘 받았는데 이 구강세균 때문에 패혈증을 일으켜서 잘못되는 수도 있어요.
음, 어, 음, 음,
실제로 그런 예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특히나 다른 거 무슨 막, 어, 전, 전체적인 건강검진 막 보러, 받으러 오는 분들한테 차라리 그 비용을 좀 아껴서 스케일링만큼은 확실히 해라. 그리고 치석 제거를 하고 난 뒤에는, 스케일링 하고 난 뒤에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그냥 거즈 같은 걸로 손에 감아서 닦아주고, 특히나 잇몸은 한두 번씩 닦아줘야 돼요.
아, 네. 네네.
빡빡 문지르면 안 되고, 그러면은 치주질환 생기니까.
음, 음, 네.
그렇게 왜 그러냐면 잇몸에서 음식물이 내려와서 치석이 끼는 거니까 그렇게 하면은 아주 도움이 돼요.
음, 네.
그냥 스케일링만 믿고 스케일링 끝났다 하고 그냥 방임해버리면 금방 껴버려요.
아, 방치하면 안 되고. 음.
또 스케일링 효과가 없어요.
음. 음.
그렇게 하시면은 치명이 하, 그렇게 관련 개하고 안 한 개하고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음. 음. 원장님 말씀을 요약해봤는데요. 종합검진보다 스케일링이 중요하다. 스케일링 후 주에 두 번 거즈로 가볍게 닦아준다. 매일 닦으면 치주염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치석 제거껌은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치아 관리를 해준 개와 그렇지 않은 개는 수명 차이가 많이 난다. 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듣고 수술 동의서에 사인을 했습니다. 스케일링도 전신마취를 해야 되다 보니 동의서를 받더라고요. 아침도 못 먹고 나왔기에 시술 중에 근처 식당에서 뭐 좀 먹을까 싶었는데 깜돌이를 차가운 수술대 위에 올려놓고 밥이 목에 넘어가냐? 라고 내면의 소리가 들려서 참았습니다. 그렇게 첫 끼니를 오후 네 시에 먹었는데 깜돌아, 너는 이 형이 식음을 전폐하고 오매불망 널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좀 알아야 된다. 알았냐? 이렇게 밖에서 기다리면서 제가 알아본 개들의 스케일링과 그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전국 다수의 동물병원들에게 해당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냥 스케일링 해주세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옵션이 엄청 많고 그 옵션을 추가할 때마다 비용이 추가됩니다. 첫 번째, 마취에는 혈액마취와 호흡마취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호흡마취가 좀 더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고 비용이 더 추가됩니다. 두 번째, 전신마취를 하기 전에 전신마취는 아이들에게 큰 무리를 주는 행위라서 이런저런 검사를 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혈액검사를 하게 되고 엑스레이 촬영 등 방사능 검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순 스케일링만 하기도 하고 옵션으로 불소도포 및 폴리싱 등을 추가할 수 있는데 병원에 따라 스케일링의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본 사항이 아니라면 추가 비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당연히 몸무게에 따른 추가 비용이 발생되며 그 기준 또한 병원마다 제각각입니다. 몸무게에 따라 마취약이 더 많이 들어가거나 혹은 무거워서 다루기 힘들어서 그렇다면 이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람도 몸무게에 따라 병원에서 비용이 달라지나요? 다섯 번째, 노령견은 비용이 더 추가되는데 여기에는 제가 할 말이 좀 많습니다. 노령견의 기준이 병원마다 제각각입니다. 적게는 한 살 이후부터 추가금을 받는 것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세 살 이하는 그 나이에 스케일링을 받으러 올 일이 있을까 싶어서 저렇게 낮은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 병원은 그냥 비용을 따로 더 받겠다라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타 지역의 경우 노령견 추가 비용이 없는 병원도 있으니 잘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노령견 추가 비용이 발생되는 동물병원의 논리는 아무래도 노령견은 위험 부담이 더 크기 때문에 이로 인한 비용 추가라는데 만에 하나 아이가 잘못됐다 하더라도 따로 보상을 해주는 것도 아닌데 추가 비용을 받는 것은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누구를 위한 위험 부담이라는 명목으로 추가 비용을 받는 걸까요? 사고 발생 시 의사 본인의 정신적 충격을 위한 보상 차원일까요? 그 위험을 감수할 것인지 아닌지는 견주의 선택일 뿐이지 그게 왜 비용 추가로 발생될까요? 사람도 수술 시 연령에 따라 의료 비용이 다른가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기준들 때문에 노령견을 키우는 형편이 좋지 못한 분들의 경우 더욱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아이들이 병에 걸리면 버려지거나 병원 방문을 포기하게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옵션이 많고 그 옵션의 비용도 모두 다르기에 병원들마다 가격이 많게는 두 배, 세 배까지 차이가 발생되었습니다. 깜돌이 스케일링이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아 원장님이 나오셨습니다. 깜돌이 입안에서 종양이 발견됐다며 마취가 되어 있는 깜돌이를 안고 나오셔서 제게 구강 상태를 보여주셨습니다. 총 두 개가 발견됐고 제거를 할 것인지 제 의사를 묻고 저는 제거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건강해 보이기만 하던 우리 깜돌이에게 종양이라니, 그냥 잇몸이 좀 튀어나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종양이었다니 정말 이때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세심히 살피지 못한 제 자신을 원망하게 되더라고요. 더 세심했다면 더 빨리 데리고 올 수 있었을 텐데. 모든 것을 마치고 케이지 안에서 깜돌이가 마취약과 싸우고 있습니다. 아직 마취가 덜 풀려서 연신 반복적인 동작만 하고 있는데 모든 상황이 기분을 가라앉게 합니다. 이제 전이죠.
예, 전 양쪽.
네. 음,
그죠? 음. 그리고 이건 앞, 이건 종양, 예.
종양. 음,
종양, 여기 종양, 종양, 같은 종양.
음, 아, 네네.
이건 이빨 발치한 거, 그 종양 바로 앞에, 이거 마지막.
어, 얘가 치아 상태가 나쁜 편은 아니죠.
예, 깨끗해졌죠? 예, 아니었어요.
그죠?
예, 나이에 비해서 예, 치아 상태는 괜찮은데,
그죠? 아, 이게 그거구나. 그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잇몸이 살짝 나와 있어서 저는 그게 이렇게 덧니나 이렇게 부정교합 같은 것처럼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음, 네, 예. 잇몸이 아니라 이게 나온 거 아니에요, 혹시? 잘못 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저는 잇몸인 줄 알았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얼마 전에 다시 보니까 그게 점점 더 튀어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음. 네. 이거, 예, 이거였어요.
깜돌아. 음, 네가 깜돌이야? 음, 어, 여기 있네. 어이, 괜찮아. 괜찮아.
떼어낸 종양은 악성인지 아닌지 일주일 뒤에 나온다고 하네요. 스케일링 시술도 깨끗하게 끝났고 종양 두 개도 깨끗하게 떼어냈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치아도 하나 발치했고요. 정말 많은 비용이 발생됐지만 다행히 원장님께서 많이 생각해 주셨습니다. 비록 따로 연락을 드리진 않았지만 이곳을 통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천의 다른 동물병원에서 받았다면 돈백은 우습게 넘어갔을 것 같아요. 다 끝났다 깜돌아. 이제 집에 가자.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동물병원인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깜돌이 검사 결과 나왔는데요.
네네.
예, 양성이고요.
양성이라는 게 뭐죠?
아니, 그 악성이 아니고 양성이라.
아, 아, 악성이 아니고 양성이라고, 네.
예, 예, 예.
아하, 그러면, 그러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좋은 거죠. 예, 예.
<laughs> 아, 다행이네.
그게 암이 아니고 일반 종양,
네. 그냥 뭐 이렇게 볼록하게 나왔나 보네요, 그냥.
예, 골 섬유종성 육종.
아, 아,
골 섬유종성 육종이라고 그래요. 전문 용어로.
아, 네네.
그게 이제 양성으로. 이게 보통 강아지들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타나는 건데요.
음, 네.
재발은 큰하지는 않아요. 재발 아주 않는다는 건 아니고 재발 가능성은 조금 낮, 낮, 낮은 거예요.
아, 네네. 아, 다행이네요. 아, 네.
양성이고 재발하더라도 또 양성이니까 혹시 필요하시면 검사, 결, 검사 결과지 있으니까 가져가시면 되고요.
네네. 아, 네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예, 예.
깜돌아, 형이랑 딱 십 년만 더 살자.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